2024년 11월 5일 미국 대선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과연 해리스인가 트럼프인가? 트럼프인가 해리스인가 궁금하시죠? 테슬라 주가 대응 전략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 에코프로 패밀리 이슈와 주가의 방향성. 차트 공부 열심히 하실 분들 지금 바로 댓글창 누르시면 상단에 고정으로 해서 차본박프로 채널 공식 오픈톡방에 링크가 있으니 구독자에 한해서만 입장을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시청 세 가지만 지켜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식을 잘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박프로예요. 2024년 11월 2일 즐거운 주말의 시작 토요일, 오늘 영상의 주제 2차 전지입니다. 10월이 지나가고 어려웠던 10월의 주식시장이 지나가고 새로운 11월이 시작되었는데요. 11월 시작과 동시에 미국 증시의 조정과 함께 한국 시장 흐름 자체도 힘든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재미없는 장세이죠. 주가, 특히 한국 시장 코스닥, 코스피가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처럼 쭉쭉쭉 우상향해서 날아가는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 여러분들 그리고 초보 여러분들 매우 힘든 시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힘든 위기 속에 조금 더 조금 더 집중하고 조금 더 공부하고 조금 더 노력한다면 다가올 상승장에서 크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준비 단계, 워밍업 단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하락장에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초보분들 명심해 주시고 주식을 도박으로 하시지 말고 투자 개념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의 이제 기사 두 가지 정도 이제 타이틀을 보고 관련 내용은 제가 정리한 내용으로 해서 한번 읊어드릴 예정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에코프로비엠 코스피 이전 추진, 내년 2025년 1분기 완료 예정이죠. 에코프로비엠이라든가 이런 2차전지 관련주들이 코스닥에 지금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2차전지가 빠지면 코스닥 지수가 같이 내려갔어요. 반대로 코스피에 주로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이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많죠. 반도체 관련주의 등락에 따라서 코스피가 들락날락거려요. 들쑥날쑥거리죠. 그쵸 여러분들. 근데 2차전지 플러스 반도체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코스피에 상장을 시켜버린다면 2차전지가 빠져서 코스피 빠지고 반도체 빠져서 코스피 빠지고 두 개 다 빠지면 코스피 추락하고, 그쵸?
<laughs> 이러다 바이오, 제약 바이오까지 전부 다 코스피로 이전 상장시키면은 글쎄요, 코스피를 아주 지옥으로 보낼 생각인 건지 웃자고 하는 얘기니까 웃어주시면 됩니다. 관련 내용은 잠시 후에 정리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사 타이틀, 일찍 찾아온 겨울에 에코프로그룹 주가 뚝, 기대감도 실적도 먹구름. 실질적으로 에코프로그룹, 에코프로 패밀리라고 저는 명칭을 잡았는데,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도 있죠. 이런 관련주들이 실적이 안 좋았어요. 이 관련 내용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코프로비엠에 다가올 이슈가 있어요. 자, 에코프로비엠이 내년 1분기, 2025년 1분기까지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달 중으로 이전 상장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이고, 이번 이전 상장은 전기차 시장 수요 둔화와 같은 시장 변화에 따라 조정된 투자 계획에 따른 결정이라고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올해 에코프로비엠의 생산 설비 투자는 기존 1조 5천억 원에서 1조 원 내로 축소. 당연히 축소될 수밖에 없겠죠. 경기가 안 좋으니. 그리고 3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에코프로는 5,943억 원의 매출을 올렸지만 1,088억 원의 영업 손실. 영업 손실은 돈을 못 번 거죠. 쉽게 기록했고, 에코프로비엠 또한 매출 5,219억 원, 영업 손실 412억 원을 보였습니다. 회사는 이번 부진이 전기차 수요 둔화와 광물 가격 하락 때문이라고 설명했는데 4분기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내년에는 양극재 등 주력 제품의 수요 반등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다. 당연히 기대한다고 해야지 기대를 안 하고 있다고 그러면 주가에 찬물을 끼얹는 건데, 그쵸 여러분들? 이걸 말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에코프로비엠이 코스피 이전 상장을 통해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와 전기차 대장주 테슬라 판매량 및 미국 대선 결과도 중요해요. 짤막하게 잠시 후에 정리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코프로그룹의 최근 실적과 주가 하락 관련 정리 내용인데, 에코프로그룹의 주요 계열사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최근 실적 발표에서 큰 적자를 기록했다가 중요 포인트이고요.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인 양극재와 전구체를 주력으로 하는 이 회사들은 올해 3분기 매출이 급감하고 영업 손실로 돌아섰다. 에코프로는 전년 동기 대비 68% 이상의 매출 감소를 겪었고, 에코프로비엠도 신규 공장 증설 시점을 2026년으로 연기하며 어려운 상황을 반영했다. 에코프로머티도 3분기 영업손실 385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보다 적자폭이 460.3% 확대. 대박이죠. 460, 46%도 아니고 460.3%요. 전문가들은 전기차 시장의 수요 회복이 예상보다 더디게 진행되면서 에코프로그룹의 회복 속도 역시 늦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특히 유럽 전기차 시장의 부진으로 인해 주요 고객사인 삼성 SDI와 SK온향 매출에 큰 타격을 입었다고 밝혔다. 에코프로그룹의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유럽의 환경 규제 강화와 같은 장기적 이슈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전망했다. 정리해드릴게요. 전기차 대장주 테슬라죠.
2차전지가 들어가는 데가 어디죠? 전기차요. 그러면 테슬라의 차량 판매량이 쭉쭉 늘어나야 돼요. 테슬라 포함 뭐 유럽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전체적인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2차전지 공급량이 늘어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2차전지의 매출도 증가하고 그만큼 손실폭도 줄고 수익성이 좋아진다. 근데 지금 시장 자체가 테슬라의 판매량이 엄청나게 늘고 유럽, 중국 할 거 없이 전기차 판매량이 늘고 있는 추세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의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즉 주가도 빠진 거예요. 플러스 미국 대선이죠. 미국 대선이 지금 트럼프냐 해리스냐 해리스냐 트럼프냐 이 둘 중 하나인데, 저는 한 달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예언합니다. 저는 해리스, 주가를 봤을 때 해리스가 이길 것이라고 보입니다. 한 달 전에 주가 흐름은 그랬어요. 근데 트럼프 관련주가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최근에 트럼프의 지지율이 높아졌죠. 근데 제가 며칠 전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역발상을 가지자. 트럼프가 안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참에 주가를 해먹고 해먹고 주가를 크게 빠질 수가 있다. 반대로 크게 눌린 해리스 관련주는 좋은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해리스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해리스가 되길 바라, 어차피 될 거면 해리스가 되는 게 저는 좋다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트럼프가 된다고 뭐 주식시장이 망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전혀 상관은 없는데 그냥 뭔가 재밌잖아요. 누가 되리라 이거 맞추는 거 자체가 언론에서는 신도 못 맞춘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예측 자체가 안 되고 누가 이길 것이라고 호언장담하는 전문가들도 없어요. 실수하면 자기가 괜히 욕먹을 것 같으니까 말을 못 하겠죠. 그쵸 여러분들? 저는 아직도 해리스입니다. 아무튼 자, 미국 대선 트럼프가 되면 2차전지 이런 걸 싫어해요. 싫어해서 안 한다는 게 아니라 팍팍 밀어주지 못한다는 거고, 반대로 해리스가 되면 바이든의 정책을 그대로 이어받아 승계받아 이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차전지에는 일단은 호재죠. 트럼프보단 호재다. 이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관련 영상 차본박프로 채널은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이 중점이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영상은요, 2024년 10월 28일, 2024년 10월 28일자에서 제가 테슬라 관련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지 복귀 영상이고, 이거는 팩트체크예요. 이 사람이 과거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제 영상 컨셉이 그래요. 제가 했던 말 그대로 복귀시켜드리고 그대로 주가 차트상 흐름이 그대로 이어왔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공부하실 겸 알려드리는 부분이고, 그걸 실질적으로 보고 경험을 해봐야 아, 진짜 공부를 해서 주식을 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지금과 다르게 내가 수익을 좀 더 안정적으로 챙길 수 있겠구나. 다가올 뭐 악재라든가 호재 이런 것들에 따른 움직임에 대해서 내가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겠다. 그쵸 여러분들? 그런 것들에 중점을 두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신규 시청자 여러분들은 차트상에 있는 이 검정색 화살표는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날짜를 표시해드린 거고, 형광색 가로 라인이 있죠? 이 오른쪽 끝에 보시면 금액이 있어요. 테슬라 맨 하단 169달러, 바로 위 210, 그 다음에 231, 그 다음에 250, 그 다음에 263.
이 라인을 전국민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1번 구간, 2번 구간에서 169달러 체결과 함께 이 당시에 드렸던 최상단 목표가 263달러 정확하게 가졌고 60% 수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눌렸어요. 눌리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210달러 재차 다시 영상을 찍어드렸고 3번, 4번 구간의 체결 다시금 얼마죠? 25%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최근에 실적 발표 직전에 횡보하던 구간도 210달러 근처이고 다시금 263달러 최상단을 돌파했어요. 그리고 전고죠. 이 전고가 오면 주가가 눌린다. 맞고 떨어지느냐가 이제 중요해요. 떨어지고 눌릴 때 263달러 정도는 지켜줘야 재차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테슬라 관련 내용 어떠세요? 간단하게 화면상에 있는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1번, 2번 169달러에서 과거에 최상단 목표가 263까지 가졌고요. 정확하게. 그리고 60%의 수익이 나왔고 최근에 영상을 다시 시작, 중점적으로 테슬라 봐야 된다 해드렸던 구간이 3번, 4번 구간 210달러였고 여기서 25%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고점이 왔을 때 여기서 주가가 눌린다. 눌릴 자리이다. 실질적으로 눌렸고 263달러 정도는 지켜줘야 된다. 그래야 빠르게 한 번 더 고점을 뚫고 갈 수 있는 흐름이고 추가로 빠질 경우는 250달러에서 또다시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상의 전국민 타점, 사고 팔 수 있는 금액 라인, 실질적으로 가장 주식하면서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고 있는 채널이 차본박프로 채널이고요. 오늘 영상 중간에 오픈 톡방에 들어오시면 어떤 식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급등주를 받아서 실전 매매를 할 수 있는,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할 수 있는 sell buy 뭐 이제 포인트라든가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내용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고요. 테슬라 차트. 자, 영상 찍어드린 날짜는 검정색 화살표로 해서 마지막 날 이렇게 검정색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고, 야, 기가 막히죠? 주가 여러분들이 대충 봐도 이 전국민 타점 구간에서 살 수 있는 지지 구간, 올라가면 두들겨 맞고 꺾이는 저항 구간, 뚫으면 다시 다음 라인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그쵸 여러분들? 자, 최근에 제가 여기서 주가가 고점이 왔기 때문에 눌린다, 눌리는데 263달러 정도는 지켜줘야 된다. 여기 만약에 깨면 다음은 250달러가 반등 구간이죠. 과연 결과는? 다음날 고점 찍고 눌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반등 가야 되죠. 자, 잘 보세요. 자, 고가 0.94. 실질적으로 다음날 반등 시도했지만 밀렸습니다. 미국 시장이 조정받았죠. 최근에. 밀렸어요. 반등은 나왔지만 밀렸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구간은 250달러 구간에서 이제 반등하는지 여부가 중요한데 잘 보세요. 자, 실제로 와서 보세요. 250달러에 바킹 걸쳐놨죠. 그리고 금요일 저녁 고가 1.66% 반등이 나왔어요. 종가도 근처에 걸쳐놨고요.
대박이죠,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는 전기차 싫어하는데 트럼프를 지금 엄청 밀어주고 있죠. 민주당과의 어떤 문제 이런 것들은 제 지난 영상 보시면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되고, 아무튼 일론 머스크가 약간 헷갈림을 주고 있어요. 저 민주당을 밀어줘야, 해리스를 밀어줘야 되는데 트럼프를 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약간의 아무튼 뭐 이런 설명 드리면 너무 길어지니까 여튼 250달러 반등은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주 이 라인 때 지켜주면서 쉽게 주가가 이 근처에서 움직임을 보여줘야 좋고, 추가로 밀리면 급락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잘 봐주셔야 되고, 말씀드린 대로 반등 나왔습니다. 테슬라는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부터는 한국의 2차전지 대장주죠. 에코프로비엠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에코프로비엠 마지막 영상 찍어드린 날짜 10월 28일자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전국민 타점으로 해서 처음 라인을 그어드린 날짜가 여기이고, 하단 15만 4천, 중간 18만 8,100, 그 다음에 상단 21만 5,400원. 주가는 이 라인대로 움직임을 보여서 수익은 7%, 17%, 5%, 3%, 최근에 23%까지. 최근 타점 15만 4천원대 여기 정확하게 위로 갔습니다. 그리고 1차 목표가 18만 8,100원대 근처에서 주가가 우상향, 단기 박스 우상향 추세대를 만들다가 급락을 했어요. 급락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 실적이 개판이니까 <laughs> 선반영돼서 일단 주가 빠진 거죠. 그리고 미국 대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트럼프 지지율에 따라서 2차 전지에게 안 좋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있었던 부분이고, 다시 15만 4천원대 최근 반등을 했습니다. 신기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반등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포인트를 배울 수 있는 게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이다. 참고해 주시고, 15만 4천원대 다시금 근처 반등해서 지금 추세가 이렇게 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단기 박스예요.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보여야 다시 18만 8,100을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 또다시 23%대 수익입니다. 그리고 뚫고 안착해주면 다음 라인을 가는 것이고, 그러면 미국 대선, 해리스 승. 그래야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테슬라 판매량 중요하고요. 아시겠죠? 다음 종목은 에코프로머티예요. 에코프로머티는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건 뭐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많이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이고, 짧게 영상 찍어드린 거 엄청 많이 찍어드렸죠. 역시나 전국민 타점 타 4개의 라인 그대로 있고요. 최근에 11만 400원대 여기가 타점이다. 주가는 근처에서 반등해서 8%, 6% 수차례 수익 주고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금요일날 다시 올려놨어요. 최근 하락의 이유는 실적이 개판이니까 하락을 한 거고요. 여러분들 11만 400원대 다시 올려놨죠. 그러면 이게 제가 다시 박스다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7월 30일자에 74,200원 오면 타점이고 여기서 사면 된다. 실제로 왔고 100% 이상 수익이 났어요. 아시겠죠? 현재 라인 동일해요. 11만 400원대 위에서 움직임을 보여야 되고, 우리 평단은 74,200, 그 다음에 96,200. 이게 우리 평단이고, 평단 74,200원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여기 전고에서 제가 일부 익절해야 된다 설명드렸죠. 그리고 124,300원대 깨지면 또 익절을 해야 된다. 지금은 여기가 박스이다. 충분히 설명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오픈톡방에 오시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펨트론이라는 종목.
펨트론이 급등을 했어요. 금요일날. 금요일 시장이 안 좋았죠. 급등을 했는데 섹터를 보게 되면 반도체 2차전지, 2차전지 장비 쪽. 그쵸? 급등을 했습니다. 몇 프로 급등했죠? 고가 14%. 그 시외에서도 추가 움직임을 보였는데, 자, 이 녀석을 제가 분봉으로 해서 이제 보게 되면, 잠시만요. 펨트론이라는 종목 일봉으로 설명드릴게요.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자, 오픈톡방이에요. 10월 31일 목요일, 10월 31일 목요일 우측 상단의 날짜 확인되시죠? 펨트론 선수 입장 가능하다. 오후 12시 28분 선수 입장. 이거는 그냥 주식을 들어가서 우리가 이 종목을 먹어볼 수가 있다. 수익을 챙겨볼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 10월 31일자면은 여기에요. 자, 10월 31일 그리고 동그라미로 표시해드릴 거예요. 10월 31일. 2024년 10월 31일 날짜 확인되시죠? 여기서 선수 입장에서 바로 다음날 11월 1일 금요일날 고점 14%. 어제 시장이 엄청 안 좋았죠. 이 안 좋았던 시장에 14% 수익을 챙길 수 있게끔 종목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간단하게 볼게요. 이런 내용은 일단 넘어가고 펨트론 관련만 볼게요. 뭐 이제 방에다 이런 내용도 제가 해드려요. 미국 대선 해리스 관련된 역발상으로 해리스가 승리할 가능성 이런 거 이제 10월 28일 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단 시장의 고점은 눌림이 올 수 있게 조정 여부만 늘 인지하고 계셔주시면 된다. 인지, 조정 여부. 조정 여부가 뭐예요? 조정 지금 받고 있죠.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여기도 미 증시 10월 30일이죠. 10월 30일 날 미 증시 천장권 조정받을 수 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조정받고 있죠. 이렇게 미리 이런 멘트들을 해드리고 있고, 한미사이언스 10월 29일 날 제가 한미사이언스 똑같이 선수 입장 가능하다 말씀드렸고, 한미사이언스 급등했죠. 30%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린 내용이에요. 똑같은 거죠. 펨트론도 선수 입장이었고요. 자, 그러면 봅시다. 펨트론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차트 대응 방법, 그리고 이렇게 실질적으로 펨트론 buy 여기서 산 거죠. 그리고 보세요. 최고점에 팔았죠. Sell, sell. 대단하죠? 이런 걸 배우는 게 기술적 분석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있고 쭉 볼게요. 펨트론 똑같죠. Buy, sell, 최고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런저런 내용들을 올려드리면서 충분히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차본박프로 채널 구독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영상을 매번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시청을 해주셔야 아, 이 사람이 얘기하는 대로 주가가 움직이는구나, 신기하네, 더 봐볼까 이런 생각이 들고, 더 봤는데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1년 꾸준하네, 꾸준히 신기하게 움직이네, 그래야 배우고 싶은 생각이 들고 아, 함께 해보고 싶다, 뭔가 열정이 트는 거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뭔 헛소리 하나 이런 생각, 지금 제가 지금 헛소리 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저는 팩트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집중을 해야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다음 주 시장 준비 잘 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